방금 뭐라고?
맞아요.
응가 썼어요? 갈아줘요?
아니요.
아니요?
아.
갈아줘요?
아니요.
으악! 냄새! 갈아줄게.
네.
다시 말해줘.
맞아요.
<laughs> 알았어.
엄마.
천천히 천천히.
엄마 저.
손 잡아줘.
엄마. 저.
놀고 싶지? 그 밥 먹고 놀자, 알았지? 밥 먹고 놀자. 오. <laughs> 화성이 들어가봐. 들어가봐. 갑자기 또 시원해졌어. 바람이 부니까. 화성이는 끝까지 안 들어가네. <laughs>
왜 타고 있어?
응?
이거 물
안 힘들어? 네. 이번엔 너무 힘든데? 빠져 있었나 봐.
이제 못 가, 아직. 안 만들었어, 아직.
보자.
맛있어? <laughs>
네. 네,
토끼도 더워서 숨었나봐, 얘들아. 숨었나봐.
일어났어.
앞에도 있네. 아이뻐.
이게 약간 조금 이상.
너 집 만들고 있어?
네. 이쪽으로 가야 누나 딱 붙어봐. 네.
하성아. 우와, 많이 쌓았네.
응. 맛있다.
하성이가 열심히 접어주네. 고마워요. 야무진 손길이야. 와, 하나씩 해주는 거야?
선생님이가 와야지. 입니다. 와, 엄마.
진짜 가위 모양 같다.
응, 칼 보다. 봐. 엄마 칼이.
가위.
아요.
하성아, 왜 누나 거 맨날 입으려 그래?
아다야.
엄마, 그럼 원래 다리 찢기는 아니 이렇게 아니고 원래 이렇게요. 아유.
잘한다. <laughs>
엄마, 근데 원래 발 찢기는 원래 이거 풀려야 돼.
맞아. 다리를 그렇게 해야지, 발을. 오.
안녕.
칙칙폭폭 칙칙폭폭 칙. 뭐 하는 거야, 셋이? <laughs> 안녕. 또 안녕하고 있어? 어이? 머리카락 떨어졌다. 하김이 거 머리카락이네. 이야, 머리카락 떨. 아야, 뭐야? <laughs> 너무 귀여워.
안 돼.
우와.
됐다.
아픈 거 아니야, 아들아. 그 와중에 아이스크림 놓지도 않아. 같이 씻어주자.
공깃밥 세트야.
가까이.
양념값 보여줄게.
뭐요?
아니, 그렇게 다 따져요.
어.
이게 지금 덜 시원했네.
먹어.
생일 축하합니다.
<laughs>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아빠의 생일 축하합니다. 박수.
생신 축하합니다. 생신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아빠의 생신 축하합니다. 예! 엄마가 먹어야지.
엄마!
아니, 뭐야?
누가 트름했어?
아자. 아자야.
우와, 끝! 다 먹었다. 하성아, 손 씻고 와. <gasps> 뭐야, 겸이.
왜?
다 먹었어. <laughs>
일어나, 일어나. 손 씻고 와서.
하이파이브. 하이파이브.
빨리 엄마랑 갔다 와.
엄마, 이거 동영상이에요? 엄마, 안녕하세요. 아그니까 좋아요.
김치. <laughs> 집에 가자 이제.
다시.
아, 김치.